자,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이번 판부터는 이제 월드컵 조별 예선이라 생각하고 대한민국이 나올 때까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나와버리는 모습 역시 레전드 방송. <laughs> 뒤졌습니다. 자, 2022년 네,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을 상대하는 포르투갈 시점으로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문제는 저 이제 11명 중에서 선발인 사람이 손흥민밖에 없다. 주인분이 보고 싶으시대요. 이거를 바로 아래 골 페드로 곤살베스. <laughs> 나가려나? 안돼 대한민국 끝까지 포기하지마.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경우의 수를 따질 수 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대한민국 결국 기권을 해버립니다. 아, 제가 원래 웬만하면 눈물을 안 흘리는 성격인데 남 군대 가는 거 볼 때마다 이렇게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이번에 아니다, 노래를 바꿀게요. 자, 이분 계정을 로그인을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반갑고요. 이분이 누구냐면은 계정 주인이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라갔죠? 하하하. 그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군대 간다고 제가 터트리려고 했던 에렌 토레스 은카를 붙여준 그 친구예요. 피얼리스 체어 닉네임을 다시 바꿔왔네요. 마시알이라고 써있었는데 정체성을 찾았군요 다시. 부모님께 큰절하고. <laughs> 아무튼간에 입영 연기를 하셨답니다. 이분께서 팀을 맞추고 쓰고 싶어서. 농담이고요. <laughs> 설마 그랬겠습니까? 이 친구가 이제 뭐라 했냐면 더 이상 이제 팔고 인강을 또 하기는 뭐 해가지고 그래도 미련이 남을 것 같아서 군대에서 상상 모바일 피파라도 하고 싶다고 팀을 맞춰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갖고 있는 금액은 1160억 한 1200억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저한테 무슨 팀을 부탁을 했냐면은 처음에 어떤 팀을 할까요? 이렇게 상의를 했어요. 자, 이분께서 그니까 5주 군사훈련을 이제 2주 뒤에 가거든요, 군대를. 근데 노래가 진짜 곧 군대 가는 것 같다가 아니라 실제로 당신은 곧 군대를 가고요. 아무튼 이제 열흘 정도 있다가 군 입대를 할 거예요 아마. 일단은 5주 군사훈련을 받고 나서 월드컵 이제 조별예선 시즌이 온다고 자기가 이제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조금 컨텐츠를 좀 생각할 겸, 그래 우리 동생, 우리 피얼리스 채원 동생, 아 제가 그래도 제 유튜브가까지 생각해줘가지고 이제 조별예선에서 우리나라가 맞붙을 만한 팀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생각을 해보다가 뭐 우루과이는 좀 노잼일 것 같고 해가지고 포르투갈을 가는 게 어떠냐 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1200억 포르투갈 스쿼드를 제작해볼 생각입니다. 짠. 아, 왜 이렇게 경건하지 마음이? 존나 경건해 저 마음이. 젊은 날의 꿈이여. <laughs> 남 군대 가는 거 볼 때가 제일 재밌어. 아. 하 이빨 뽑을까? 어허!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하 이빨 뽑을까 이지랄을 하고 계시네요. 바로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 어울리는 노래 틀어드릴게요. 그러면 발치몽 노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자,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너무 축축 처지니까 족같은 노래 안 틀고요. 이제 제대로 스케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미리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에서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 우리나라가 만날 팀 포르투갈을 이제 맞춰볼 생각이고요. 뭐 두말할 거 없이 군 입대 예정자의 스쿼드를 한번 제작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슛!
무조건 현역으로만 가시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8현역 챙길 거고. 아, 에우제비오 넣을게요. 제가 생각했단 말이에요. 8현역 맞춰드릴게. 에우제비오 끼자. 올현역으로 가 그냥? 네, 참고로 11명 모두 다 대한민국이 상대할 스쿼드로 하면은 팀이 존나 꾸렸을 텐데. 당신 브루노 페르난데스 또 쓸 자신 있어요? 저번에 나한테 그랬잖아. 돌철님께서 친선전에서 제 계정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 쓰는 거 보고 되게 좋을 줄 알았더니 낚였다고, 사기당했다고. 또 쓸 자신이 있어? 자신 있으면 해줘 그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내가 100번 양보해가지고 올 현역은 웬만하면 챙길 건데 그래도 우리가 2021 포르투갈 케미를 기반으로 갑시다. 오케이? 이거는 인정을 해야 돼. 그래야 좀 재밌지. 솔직히 당신 페레이라랑 오타비우 이런 애들 쓸 거야? 그래요. 베르나르도 실바 이런 애들 쓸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최대한 2021 현역 케미를 기준으로 그럼 맞춰볼게요. 왜냐면 좀 변동사항이 있어요. 이때 나왔을 때랑. 요 케미는 받아야 되니까 요거 기반으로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원톱에는 당연히 우리의 영원한 보조또 크리스티아노 시우 호날두 선수를 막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알기로 원톱에 호날두 안 쓰거든요. 얘네들 원톱에 제가 알기로 제로톱으로 조타 쓰지 않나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팀이 좀 썩기 때문에 원톱은 그냥 호날두로 가고 21챔스 은카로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1200억 스쿼드인데 500억 정도 써도 돼요. 그리고 현역으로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사실 원래는 저 이 자리에 에우제비우 캡 쓸라 그랬거든요. 캡 시즌 은카로 정도만 쓸라 했는데 그냥 올 현역으로 가자고 했으니까 포기를 하고 이 자리에 그러면은 브루노 페르난데스 갑시다. 아니면 그냥 이 자리에 레앙을 박을까? 그래서 사실 저도 조타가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22 또찌로다가 4카 갈깁시다. 돈 안 되면 3카로 가고 양발 메리트도 있으니까. 오케이. 이제 측면 자원 원래 현역으로 간다면은 여기에 이제 호날두가 들어가고 여기에 조타에 여기에 베실바가 아마 뛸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근데 요러면 이제 게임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게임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레앙을 쓸까도 생각을 했어요. 사실 원래 제가 처음에 생각한 건 레앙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요거 현역 케미를 받으려면은 레앙이 아마 이 자리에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측면 자원에 누굴 쓰려고 했냐면 곤살로 게드스 선수랑 페드로 곤살베스 이 두 선수를 쓰려고 했거든요. 측면에 둘 다 양발은 아닌데 이 친구가 둘 다 2021 현역 케미를 받아요. 그래가지고 요걸 끼려 그랬는데 일단은 그래도 현역은 레앙이 맞으니까 그래도 레앙은 끼고 가도록 하고, 지금 AC 밀란에서 폼 미쳤죠? 페드로 곤살베스를 쓸래요? 곤살로 게드스를 쓸래요? 가성비는 제가 봤을 때 페드로 곤살베스가 좀 더 좋긴 해요. 요 페드로 곤살베스로 갑시다. 제가 봤는데 이게 21 TOTS가 양발이긴 한데 이게 CF 시즌으로 나온 거라 보면은 크로스가 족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양발을 선택하고 크로스를 이렇게 씹창을 낼 바에는 차라리 가성비도 챙기고 할 겸 이제 은카를 가기 위해 21 챔스 페드로 곤살베스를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럼 우리가 삼선 자원을 생각을 해야죠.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원래는 얘네가 풀백으로 칸셀로가 나오는데 이제 근데 우리는 게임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되니까 볼란치 자원에 칸셀로를 쓰도록 할게요. 왜냐면 안 그러면 당신 네베스 써야 돼요, 울버햄튼에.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짝으로는 헤나투 산시스, 요거 안 박으면은 게임 진짜 안 돼요. 그래서 EBS로 우리가 은카 정도 이제 포백이랑 골키퍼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센터백 한 자리는 뭐 현역 폼, 요 현역이든 뭐든 간에 무조건 올스타든 무조건 들어가는 선수 후뱅 디아스 박도록 할게요. 제가 언제나 후뱅 디아스는 급여를 줄이기 위해서 20챔스를 웬만하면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 6화 정도로 박도록 하고, 요거 이제 요 친구 짝으로는 원래는 현역으로면 페레이라가 맞거든요. 파리생제르맹에 있는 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페페로 가야 됩니다. 우리는 요렇게 이제 있거든요. 쓸 선수들이 이렇게 쭈루루 있어요. 그래서 뭐 골키퍼에 파트리시오, 디오고 코스타, 주제사 있고, 아, 산시스 선수는 이번에 안 뽑혔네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201 케미를 위해서 산시스는 씁시다. 그냥 페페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페페가 안 뽑혔네요. 그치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쉬워요. 여기 오른쪽에 이제 디오고 달로, 그리고 왼쪽에 누누 멘데스, 그러면 이제 주제사 선수, 요렇게 하면은 이제 똥카 3명, 조타, 칸셀로, 레앙 이렇게 똥카 3명에 칸셀로한테 500억 때려박는 건 진짜 사치이긴 해요. 솔직히 아무리 봐도 그냥 이게 제일 베스트가 아닌가 해요 저는. 아니면은 요 솔직히 요게 이제 4카 이런 게 좀 불편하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레앙 대신에 곤살로 게드스 얘 은카 써도 되긴 해요. 오케이, 게드스로 갑시다. 그럼 지금 바로 선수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Good! 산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솔직히 제가 이걸 조금 버르장머리 없는 소리라고 들릴 수 있지만 막말로 제 마음대로 맞춰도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laughs> 제가 은카 붙여드렸으니까요. 아! 좆됐다! 이건 아닌데. 제가 지금 머리를 존나 빡 굴렸거든요. 방법이 있어요. 페페를 대갈미페 좀 불편하긴 한데 업시즌으로 한 6화 사고, 그럼 급여 1 줄여야 되잖아요. 그럼 칸셀로를 21 챔스로 가는 거지. 여기서 2 줄이고 요거 4카까지 땡기고, 그리고 주제사를 COC로 1 올리면은 급여 되거든요. 이거 대갈미페만 괜찮다 하면은 요대로 가도 되고, 요렇게 가자. 군대 가서 이제 짬 좀 차면은 그래도 한 3-4달 있으면은 핸드폰 개인정비 시간에 좀 쓸 수 있을 거거든요. 그때 제 유튜브 봐요. 그때 아니면 또 언제 보겠어. 자, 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11명 전원 구매가 완료가 됐고요. 1200억 스쿼드에 27억 정도 남았습니다. 뭐 나머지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일단은 팀 소개는 좀 이따 하는 걸로 하고 선수 레벨업부터 빠르게 시켜오고 출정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스쿼드가 모두 레벨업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깔쌈한 1200억 급여 220에 포르투갈 현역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자, 진짜 좀 마음이 아픈 게 주인분 이제 곧 군대로 떠나잖아요. 마음이 좀 아파요. 전반적인 스쿼드 선수 소개를 좀 드리자면은 일단 21챔스 주앙 칸셀로하고 22 토츠 디오고 조타 3카를 제외하고는 9명 전원 은카케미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주지사 선수랑 주앙 칸셀로 선수 2명을 제외하면은 201 현역 포르투갈 케미도 받습니다. 골 결정력, 골 컨트롤 플러스 3, 그리고 스태미너 드리블 플러스 2, 상당히 야무진 스탯을 받고 있죠. 그리고 아직 주인분께서 케미를 안 깨놓으셔가지고 케미까지 깨면은 여기서 플러스 1 능력치 더 받고 위치 선정이랑 드리블 플러스 3씩 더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전반적인 선수진만 소개를 드릴게요. 골키퍼의 주제사, 풀백에는 누누 멘데스 6화하고 21챔스 디오고 달로를 준비를 했습니다. 둘 다 빠른 선수의 이용이고 고급의 풀백이죠. 그리고 센터백에는 이제 20챔스 급성비의 대명사 20챔스 후뱅 디아스, 그리고 업시즌 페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볼란치 자원에는 EBS 헤나투 산시스하고 21챔스 주앙 칸셀로 선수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측면 자원에는 현역 케미를 받는 21챔스 페드로 곤살베스 선수하고 롤 시즌 곤살로 게두스 선수를 준비했고요. 두 선수 다 체감 좋고 상당히 빠른 선수의 유형이죠. 그리고 공미에는 양발에 22 또츠 디오고 조타 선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원톱에는 시 21챔스 양발에 크리스티아누 호조투 선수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말할 거 없이 10일 뒤에 입대를 하는 우리 입대 예정자 피얼리스 채원님의 1200억 2021 포르투갈 스쿼드 출정식으로 한번 넘어보도록 합시다. 자, 가봅시다. 슛! 자, 노래를 뭘 틀 거냐면요. 제가 뭘 틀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아, 왜 이렇게 입꼬리가 가라앉질 않지? 자, 여러분들 출정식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흘 후에 입대를 하는 우리 피얼리스 채원씨의 2021 포르투갈 슛! <laughs> 디오고 조타 뛰어! 몸싸움 훈련 코치 달아줬잖아! W, 씨. 크리스티아노! 아, 늠름한 아들로 태어나. 이거 봐, 아다리까지 잘 터지잖아. 아다리까지 골을 못 넣네. 근데 자, 이제 팀 적응 다 됐고요. 골 넣으러 가겠습니다. 호날두 뚝배기 씨! 아, <laughs> 씨! 인성은 쓰레기여도 골은 잘 넣는 그런 새끼. 와, 이걸 막아? 근데 골이, 아! <laughs> 아, 이거 키퍼가 좀 버그인데요, 이거? 봐봐, 근데 이거 이 판은 그냥 뭔가 이상한 거야. 자, 제가 뭘 할 거냐면은 이번 판부터는 이제 월드컵 조별 예선이라 생각하고 대한민국이 나올 때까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나와버리는 모습 역시 레전드 방송. <laughs> 뒤졌습니다. 자, 2022년 네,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을 상대하는 포르투갈 시점으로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문제는 저 이제 11명 중에서 선발인 사람이 손흥민밖에 없다. 주인분이 보고 싶으시대요, 이거를. 곤살로 게데스! 곤살로 게드스 띄워주고 퍼스트 터치 한번 켜주시면서 강도 위치 봐줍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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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주죠. 한번 꺾고 카두리 무시해주면서 바로 아래 골. 페드로 곤살베스! <laughs> 나가려나? 안돼, 대한민국 끝까지 포기하지마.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경우의 수를 따질 수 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대한민국 결국 기권을 해버립니다. 아, 기권으로 다음 월드컵 출전 금지령을 받아버렸어요. 아, 이런 가슴 아픈 일이. 페드로 곤살베스! 감아차기 좋고요. 페드로 곤살베스! 야, 페드로 곤살베스 이거 진짜 감아차기 좋다. 야야야야! 박주영존이야 거기. 주맨존. 아이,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아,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 주맨 정도 돼야 들어간다고. 디오고 조타! 아니, 조타가 진짜 이게 가끔 써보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새끼 왜 골을 잘 넣지 싶은데 골을 잘 넣습니다, 써보면.
크리스티아노! 시우! 아니 산시스 얘 진짜 비달 같다 느낌이. 디에고 조타! 완벽한 골 결정력을 통한 마무리. 저 친구가 진짜 써보면 알아요. 뭔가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데 골을 존나 잘 넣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곤살로 게데스! 대한민국 정규시간 거의 막바지에 포르투갈에게 동점골을 허용합니다. 아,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출정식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팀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역시 높네요, 대한민국의 벽은. 그래도 지지 않은 게 어딥니까? 한 판 이기고 한 판 비겼으니 그걸로 됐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현실 축구에서는 대한민국이 포르투갈을 꼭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비기기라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한 골이라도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손흥민 선수 화이팅! 자, 아무튼간에 주인분이 이 팀 잘 쓰셨으면 좋겠고, 솔직히 잘 쓸 수 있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쓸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제가 원래 웬만하면 눈물을 안 흘리는 성격인데 남은 군대 가는 거 볼 때마다 이렇게 가슴이 아파요. 아무튼 주인분이 남은 기간 동안 좀 잘 쓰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선수별 리뷰만 간단하게 좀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주제사 선수, 뭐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뭐 급여값 해준다. 원래 못 막는 친구예요. 기본적으로 잘 막는 친구는 아니다 보니까 좀 인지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키컨이 좀 필요한 친구예요. 그리고 풀백 누누 멘데스랑 디오고 달로 상당히 빨라요. 빠르고 수비 AI도 괜찮고 오버래핑 능력도 꽤나 쓸만합니다. 뭐 둘 중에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 디오고 달로가 좀 더 좋긴 한데 뭐 급여가 2가 더 높으니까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둘 다 급여값 이상은 해준다. 센백 후뱅디아스 페페. 후뱅디아스는 제가 많이 맨시티 할 때 리뷰를 해드렸었죠. 급성비의 대명사라고. 그리고 옆에 있는 업시즌 페페, 유일한 단점 대갈미패, 두더지미패라는 점 빼고는 생각보다 몸싸움 괜찮고 제공권도 괜찮고 스피드도 준수하면서 상당히 괜찮은 수비 AI까지 보유한 괜찮은 포르투갈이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유형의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볼란치, 산시스, 칸셀로. 일단 산시스 이거 진짜 기대 이상이었어요. 진짜 딱 비달 쓰는 느낌? 약간 몸싸움도 세고 상당히 안정감 있고 뭐 체감이야 뭐 그럭저럭이긴 한데 슛파워도 괜찮고 연계도 괜찮으면서 수비에서 상당히 임팩트가 강한 그런 친구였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몸이 되게 든든해가지고 제공권 빼고는 상당히 그냥 비달 쓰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칸셀로 상당히 마음에 들게 썼어요. 스피드 빠르고 연계 좋고 수비력 말할 것도 없고 오버래핑 능력, 기본적으로는 풀백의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오버래핑 능력도 상당히 좋고요. 크로스 좋고 뭐 중거리 슛파워도 괜찮고 심지어 21 챔스 같은 경우에는 골 결정력도 풀백치고는 나쁘지 않은 스탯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중거리도 한 번씩 간간히 꽂혀줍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급여값 이상을 해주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이 선수도. 그리고 측면에 페드로 곤살베스하고 곤살로 게데스 두 선수 다 진짜 기대 이상이었어요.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물론 옛날에 써본 적은 있다만 은카의 포르투갈 풀케미까지는 아니었단 말이죠. 스피드 둘 다 준수하고 체감도 굉장히 괜찮으면서 무엇보다 이 페드로 곤살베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예리한 감아차기 달려있죠. 역시나 감아차기가 상당히 일품이에요. 커브 122에 골결 125, 그리고 뭐 슛파워 119, 중거리 슛 121이기 때문에 감아차기가 상당히 일품이에요. 오른발에 걸리면 들어갑니다. 옆에 있는 곤살로 게드스, 이 선수도 스피드 굉장히 빠르고 중거리 슛도 괜찮으면서 골 결정력도 봐줄만 합니다. 근데 약간 넌센스한 분위기긴 한데 뭔가 가격 대비 가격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선수는 저는 페드로 곤살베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가격 차이가 3배가 나는데 요거는 솔직히 60억 이상의 성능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곤살로 게드스는 그냥 딱 급여값 가격값 해준다 정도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미의 22 TOTS 디오고 조타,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양발에 이번에 최신 시즌으로 나와서 급여도 상당히 높고 좋아야 되는 선수고, 쓰시면 아실 텐데 이게 왜 좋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별로 특색이 없거든요. 써보면 커브도 107에 예리한 감아차기도 없어, 중거리 슛도 105야. 근데 이 골결정력이 126이란 말이죠. 이제 127까지 찍힐 텐데 3카 기준으로 풀케미 받으면 이유는 모르겠는데 골을 정말 잘 넣어줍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진짜. 커브가 107로 예감도 없는데 감아차기가 존나 잘 들어가요. 아마 높은 골 결정력에서 비롯된 그런 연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급여값 이상을 해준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 것 같긴 한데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가격값 이상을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의 21챔스 호날두, 요거 뭐 거북도다 뭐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이거 460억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값은 충분히 해주는 선수예요. 양발에 중거리 슛 좋고 침투 AI도 꽤나 괜찮습니다. 속도도 120, 116, 좀 이따가는 이제 121, 120, 117이 찍힐 텐데 솔직히 저는 요 정도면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뭐 21 TOTS, 뭐 21 TOTY에 비해서는 안 좋을 수 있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팩토스. 그러나 저는 이 금액대에서 사실 수 있는 호날두 중에서는 요 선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양발 메리트도 있고 체감은 솔직히 좋은 편은 아니에요. 체감은 MC 호날두 언더입니다. 대신에 21 TOTY에 가까운 성능, 대신에 조금 언더긴 해도 21 TOTY에 비교했을 때 충분히 저는 성능, 가격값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성엔 문제가 다소 있지만 축구 하나는 잘했던 사나이 21 챔스 크리스티아노 호조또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주인분의 1200억 포르투갈 201 스쿼드 리뷰까지 모두 끝났고요. 이제 다음 팀은 없을 거예요 아마. 재원씨, 제 방 되게 오랫동안 봐주시고 열심히 스쿼드도 신청해주시고 방송 되게 좋게 보셔서 제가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팀을 몇 판이나 쓸지 모르겠어요 입대 전에. 그러나 마음 잘 추스리시고 군대 가서 제일 중요한 건 어느 군대를 가든 뭐 잘하라고 안 해요. 네, 안 다쳐서 건강하게만 나오면 되니까 제발 다치지만 말아주세요. 무리하지 말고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게 그래도 나름 주어진 시간 안에서 뺑기치지 말고 최선만 다하면은 웬만하면 미움 안 받고 이쁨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딱 봤는데 미움받을 성격 절대 아니고 성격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열심히만 하신다면은 괜찮을 겁니다. 아휴, 어쩌겠어요. 근데 누구나 다 가는 건데 이 방에 계신 분 중에 안 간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저 포함해가지고. 시간은 갑니다. 근데 당신의 시간은 안 갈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남 군대 생활은 존나 빨리 가는데 내 시간은 안 가. 아무튼 5주 군사훈련 받으시고 또 방송 놀러 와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남은 입대 전까지 부모님께 좀 잘해드리고 그리고 친구들 잘 만나고 와요. 가기 전에. 솔직히 돌이켜보면은 진짜 생각보다 괜찮았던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라고 할 줄 알았죠? 1억을 준다 해도 다시 안 가요. 아무튼간에 그렇고요. 누구나 다 가는 거니까 그냥 참고 버티다 보면 언젠가는 전역해 있어요. 아무튼 이 스쿼드 가기 전까지 잘 써주시길 바라겠고 가기 전에 또 연락 한번 주시고 방송 한번 찾아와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유튜브 돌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피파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말고 군대 입대 예정자 채원씨 안녕. 오늘은 당신만을 위한 안녕입니다. 안녕. 만나요.